어서 오세요. 마음을 들여다보는 만물상의 만물지기 홍사나입니다. 이곳 만물상은 특별한 사연이 있으신 분들이 편지를 넣어주시면 알맞은 색깔을 가진 행운의 아이템을 보내드리는 곳이랍니다. 오늘은 첫 영업 개시날인데요. 벌써 편지를 넣어주신 분이 있으실까요? 그럼 한번 편지함을 확인해 보면서 마음을 들여다보는 만물상의 9월 4일 영업을 시작해 볼게요. 편지함에 편지 두 통이 와 있네요. 하나는 쪽지에 가까운 것 같기도 하고요. 하지만 모든 편지에는 나름의 이야기가 들어있으니까요. 이번 편지들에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요? 먼저 하얀 편지 봉투에 담긴 편지를 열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졸업을 앞둔 4학년에 재학 중인 한 학생입니다. 요즘 너무 우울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데 학교 안에 웬 우체통 하나가 놓여 있어서 그냥 이런 마음을 적어봅니다. 어렸을 때부터 저는 다른 사람들보다 언제나 느렸어요. 처음부터 잘하는 게 없었죠. 물론 누구나 처음은 잘하기가 쉽지 않은 걸 알아요. 그래도 다들 잘하는 거 하나씩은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모든 것이 쉬운 것이 없었어요. 아무튼 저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부모님께서 선생님께서 시키신 대로 공부를 나름대로 열심히 했지만 대학도 삼수를 해서 들어왔어요. 그래도 대학에 와서는 꽤 즐거웠는데요. 새롭게 친구들도 사귀고 무엇보다 당장에 어떤 것을 해야 한다는 생각이 안 들었어요.
그런데 1, 2학년이 지나고 3학년마저 지나가고 4학년이 되니까 아, 내가 또 늦어졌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른 친구들은 무엇인가를 열심히 하는데 생각해보니까 저는 별로 한 게 없는 거예요. 와, 이거를 작년에 깨달았는데 정말 머리를 맞은 느낌이었어요. 물론 이건 제가 시간을 너무 낭비한 것이겠죠. 그 뒤로 취업을 위해서 영어 공부, 한국사 자격증, 대외활동 이런저런 걸 하기 시작했어요. 졸업도 한 학기 유예했고요. 하지만 먼저 준비한 친구들과의 격차는 어쩔 수 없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이렇게 준비한다고 하지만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어디를 향해서 노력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요즘 제가 정말 한심하고 답답하게 느껴지네요. 가을이 다가와서 가을을 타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그래도 쓰고 보니까 꽤 창피하긴 한데 어딘가 후련하네요. 사실 이렇게 쓰고 넣어도 아무도 안 볼지 모르겠지만요. 그렇군요. 이번 사연을 쓰신 분은 굉장히 힘든 시기를 지나고 계신 것 같아요. 취업에 대한 고민, 그리고 진로에 대한 고민을 많이 갖고 계신데요. 그러면서 주변의 친구들과 사연자님을 비교하게 되고 더욱더 힘든 마음이 커진 것처럼 보입니다. 읽기만 하는데도 가지고 계신 아픔들이 느껴져서 저도 너무 짠해졌네요. 그렇죠. 나는 꽤 열심히 산 것 같은데 다른 사람들이 너무 멀리 가 있는 것 같을 때가 살다 보면 참 많죠. 이렇게 어딘가 내가 구겨져 버린 것 같은 시기가 다들 한 번쯤 있을 것 같아요. 참 힘들 때죠. 하지만 이 시기는 어떻게 보면 스스로가 성장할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 말도 있잖아요. 멈추지만 않는다면 중요한 것은 방향이다 라는 말이요. 아무리 더뎌 보여도 사연자님의 고민하고 노력하는 과정은 사연자님을 좋은 방향으로 이끌고 있을 거예요. 특히 편지에서 나는 느린 사람이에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우리가 모두 다른 얼굴을 가지고 다른 배경을 가진 것처럼 우리는 다른 속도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 하지만 많은 사람은 인생의 속도와 길을 정해놓고 이를 따르지 않는 사람들에게 비난하기도 합니다.
사연자님께서 이런 비난을 듣고 자신을 스스로 느린 사람이라고 규정하게 되신 것 같아서 마음이 정말 아팠습니다. 오늘의 사연자님께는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회복하고 앞으로의 길을 당당하게 나아가기 위해 추진력을 더해드릴 수 있는 선물을 드려야겠어요. 그럼 이제 저는 백예린님의 Rest가 나오는 동안 사연자님께 드릴 선물을 고민하고 있을게요. 노래 들으며 고민을 좀 해보았는데요. 이분께는 어떤 선물을 드릴 수 있을까요? 우선 저는 이분의 이야기가 꼭 진한 남색과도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색은 심해의 색, 우주의 색인데요. 깊고 어두우면서도 그 안에는 많은 가치 있는 것들을 안고 있어 웅장하죠. 영어로는 인디고 혹은 로얄 블루라는 이름을 가진 이 남색을 떠올리면 여러분께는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이 남색이 가지는 느낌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먼저는 높은 직관력과 인식 능력이에요. 그래서 남색을 좋아하시는 분 중에서는 상황을 객관적으로 깊이 생각하고 이해력이 높은 이성적인 분들이 많다고도 하죠. 동시에 심연의 바다 같기도 한 이 남색은 외로움을 표현합니다. 앞에 이야기했던 것과는 뜻이 굉장히 다르죠. 하지만 어떻게 보면 완벽해 보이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 모르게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이런 점에서 높은 경지에 도달한 사람들만이 가지는 고독함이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네요. 사연자님도 사실 굉장히 철학적인 질문을 하고 계시네요. 자신의 특징에 대해 그리고 앞으로의 삶의 방향성에 대해서 말이죠. 그런데 이런 고민을 누구나 진지하게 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 사연자님은 지금 대단한 고민을 하고 계신 거고 이 고민의 해답을 찾으면 분명히 더욱 빛나는 사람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많은 물고기와 빛나는 보석들을 담고 있는 바다와 무수한 별들을 담고 있는 밤하늘처럼 말이죠. 그럼 이제 오늘의 손님께 드릴 선물을 같이 골라볼까요? 어떤 것이 좋을까요? 남색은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성격을 갖고 있는데요. 우리가 답답하면 바다를 보러 가고 싶은 마음과 같은 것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남색은 차가운 수축색인 파랑에 빨강이 조금 섞인 색이죠. 이런 점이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불면증에 도움을 준답니다. 불안함을 덜어주는 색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것이죠.
남색을 가까이 둘 수 있는 물건들은 참 많을 거예요. 침구도 있고 벽지도 있고 그림도 있네요. 이렇게 남색을 이용해서 공간을 구성하면 남색이 가지고 있는 긴장 완화의 효과를 잘 느낄 수 있는데요. 오늘의 사연자님께는 남색의 돌고래가 들어있는 스노우볼을 선물해 드려야겠어요. 사연자님께 실용적으로 쓰일 것은 아닐지 몰라도 볼 때마다 힘이 날 수 있는 선물을 드리고 싶어서 준비해 봤답니다. 지치고 힘들 때마다 포유류지만 바다에 살면서 열심히 숨을 쉬고 헤엄치는 아름다운 돌고래를 보면서 힘을 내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럼 이 선물은 다시 편지함에 넣어둘게요. 에드시런의 Thinking Out Loud가 나오는 동안 첫 번째 손님께 드릴 선물은 잘 전달되었을 거예요. 그럼 이제 오늘의 두 번째 손님의 편지를 열어볼 차례인데요. 같이 읽어볼까요? 안녕하세요. 혹시 이 편지를 받으시는 분이 누구실까요? 학교에 다니시는 선배님이실까요? 저는 평범한 신입생이고요. 학교의 개강을 위해서 전북은행을 들렀는데 바로 옆에 편지를 받는 곳이 있어서 한번 써봅니다. 제가 지금 가장 관심 있는 건 학교 생활인데요. 아직 한 번도 전공을 들어본 적도 없고 친구들도 제가 타지에 살아서 많이 만나보질 못했어요. 사실 대학 생활에 기대가 정말 많았거든요. 이제 성인이고 예쁜 옷 입고 캠퍼스를 거닐면서 연애도 해보고 동아리에도 들어가 보고 도서관에서 밤도 새보고요. 물론 다른 신입생 친구들도 같은 마음이겠지만 1학기가 거의 사라지다시피 해서 2학기에는 정말 제대로 된 대학 생활을 하고 싶은데 혹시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잘하는 대학 생활일까요? 좋은 팁 저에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정말 귀여운 신입생의 편지를 받게 되었네요. 이제 앞으로 펼쳐질 대학 생활에 대한 불안하면서도 기대되는 마음과 사연자분의 당찬 성격이 잘 드러났던 편지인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만물상의 주인이지만 옛날 옛적 언젠가 저도 신입생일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를 생각하면 정말 귀엽고 풋풋했는데 말이죠. 그럼 이진아의 문방구를 들으면서 저는 잠시 이런 귀여운 신입생분께 드릴 선물을 고민해 볼게요. 자, 고민을 잠깐 해보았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발랄한 신입생 분께는 주황색이 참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당근 색깔이라고도 불리는 주황색은 따뜻한 느낌의 색인데요. 활발함, 만족, 그리고 적극성을 상징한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선생님께서 해를 그려보세요 하면 주황색 동그라미로 표현했던 것처럼 주황색은 따뜻한 햇살도 떠올리게 하죠. 주황색이라는 이름도 감귤나무의 한 종류인 등자나무에서 붙은 이름이랍니다. 무엇인가를 새로 시작하는 사연자님께 느껴지는 설레는 에너지와 정말 잘 어울리는 색깔인 것 같아요. 아, 편지에서 학교 생활의 팁을 알려달라고 하셨는데요. 저의 경험에 따르면 대학 생활의 유형도 정말 다양한 것 같아요. 먼저 경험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친구도 있고, 처음부터 진로 개발을 위해 공부를 열심히 하는 친구도 있죠. 또 사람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친구도 있고, 자신만의 루틴을 유지하는 친구도 있고요. 이런 점에서 어떤 한 가지가 옳은 대학 생활이라기보다는 사연자분께서 생각하시는 자신의 이상향을 찾고 그대로 실천을 해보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한 가지 추천하는 것은 그동안 해보고 싶었던 버킷리스트를 하나씩 도전해 보는 것이랍니다. 대학 생활을 훨씬 알차게 보낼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잠시 제이슨 므라즈의 Have It All을 들려드리면서 이번 편지의 주인공분께 드릴 선물을 준비하고 올게요. 자, 선물을 가져왔어요. 주황색은 자유롭고 기분 좋은 안정감을 줘서 심리적인 기능을 유지하기도 하는데요. 설레지만 약간의 불안한 마음을 동시에 갖고 있는 사연자님께서 더 마음에 드는 대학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주황색 시트러스 캔들인데요. 편지의 중간에 타지 멀리에서 전북대학교로 오셨다고 하셨죠. 그러면 항상 같이 있던 가족들과 떨어져서 외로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주황색 시트러스 캔들은 사연자님의 대학 생활 중 힘든 날이 있다면 언제나 따뜻한 빛을 비추면서 사연자님을 응원하고 위로할 거예요. 저도 항상 응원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저희 가게의 첫 손님들께 열심히 선물을 골라드려 봤는데요. 첫 손님이라서 저도 약간은 떨리는 마음이 있었답니다. 선물을 받아보시고 힘든 취업의 과정에서도 힘을 내시고 또 새로 시작하는 2학기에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이 만물지기가 항상 응원하고 있을게요. 그럼 이제 오늘의 영업은 여기서 마쳐볼까 해요. 아, 저희 만물상이 어디에 있는지를 말씀을 안 드렸네요. 제1학생회관을 잘 찾아보세요. 그러면 거기에 UBS라고 쓰인 곳이 보일 텐데 사연을 이곳에 주시면 됩니다. 혹시 찾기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UBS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도 편지를 보내주실 수 있어요. 저희 만물상이 허름해 보여도 나름 갖출 건 다 갖추고 있다고요. 그런데 UBS와 저희 마음을 들여다보는 만물상이 어떤 관계가 있냐고요? 그건 비밀입니다. 오늘도 저희 마음을 들여다보는 만물상에 찾아주셔서 감사드리며 그럼 모두 행복한 하루의 마무리가 되길 바랍니다. 제작 연출의 문소연, 기술의 김현주, 지금까지 진행의 저는 홍사나였습니다.